쪼만이와 홀쭉이.
겨울이 와서 새 옷 애청자님이 보내주신 거 이거 입혀줄게요. 간식 주고요.
이번 겨울은 주말에 눈이 많이 온다. 택배기사에게는 조금 나은 상황이다.
한겨울.
반가움에 꼬리를 흔들며 짖는 강아지들.
잘 지냈어, 쪼만아. 어이구, 가만있어 봐. 나 이거 닭갈비 이거 먹어. 응. 홀쭉이 잘 지냈어. 응. 작년에 깔아줬던 거 그게 그대로 남아있네. 아, 쪼만아. 맘 닭가슴살 이거 먹고 있어. 에? 홀쭉이 이거 먹고 있어. 여기 먼저 정비하고 이 안에 따뜻한 거 하나씩 깔아줘야겠어요. 쪼만이 얘는 막 다 걷어내니까 여기 볏짚을 깔아줘야겠다. 볏짚을. 쪼만이 홀쭉이 볏짚을 깔아줘야겠어요. 볏짚. 볏짚 깔아주고 예쁜 옷 이거 입혀줄게 오늘. 어? 그리고 물 주고 그렇게 해야겠는데. 천천히 먹어. <clears throat> 여전히. 와, 야, 진짜 볏짚을 충분히 깔아줬어요. 쪼만이 집 볏짚, 홀쭉이 집 볏짚, 홀쭉이 집 볏짚.
그래, 차라리 이불보다 낫겠다.
여기 안에 있던 걸 털어가지고 일단 저 위에 덮어줬어요. 나중에 완전히 비닐을 쳐가지고 앞에 비닐 커튼까지 해줘야 되겠어. 여기 문도. 이제 옷 입자. 쪼만아, 쪼만아, 이제 옷 입자. 옷. 기억하지? 아저씨야. 아저씨야, 아저씨. 홀쭉이. 실갱이 끝에 옷을 간신히 입혔습니다. 어우, 힘들어. 엄청난 실갱이 끝에 옷을 안 입으려고 발악했는데 막상 입으니까 괜찮네요. 홀쭉이. 인권이 걸렸어. 홀쭉이 엄청 잘 어울려요. 인권이 걸렸어. 인권이 걸렸어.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 일부러.
이게 나올까봐. 물 가져올게. 물 가져올게, 물. 아, 물 가져올게. 잠깐만 있어봐. 차에 가지고 다니는 물도 다 얼어버리고, 이거 마시려고 산 건데 이거를 나눠주고 가야겠어요. 세 통 샀는데 잘 샀네. 이거 갖다 물을 챙겨주고 또 출발해야겠습니다. 아, 집 엄청.
이 친구들은 뭘 해줘도 불쌍해 보인다. 뭘 더 해도 부족하네요.
홀쭉이 목말랐네요. 엄청 잘 마셔. 그래, 그래, 그래. 마셔. 갈게. 또 올게. 갈게. 또 올게. 지각생 출발하려는데 오네. 아, 지각생 출발하려는데 와요. 안녕하세요. 지각생 출발하려니까 와요. 곰지 사장님이세요? 곰지 사장님 아니시구나. 원래는 차가 지나갈 때 항상 오, 막 뛰어오는데 오늘은 한참 차 지나서 배달 다 하고 갑자기 늦게 왔어요. 늦게 싸. 야, 아론이 짖는다. 가봐야겠다. 이 큰 거야, 이거는. 이거 물고 갈 거요? 곰지야. 곰사리 검지, 곰사리 검지. 오로. 너 옷 입자. 옷 입혀줄게, 옷. 옷 입혀줄게, 옷. 아이, 아, 씻더백과 또 따따네. 씻더백. 잘 지냈어요? 씻더백. 보자. 아. 오씨.
또 따따. 나 지금 시간이 없어. 씻더백 빨리 해주고 갈게. 아, 일단 자, 먹고 있어. 자, 알았어, 줄게. 자, 자. 그거하고 오리날개 하나씩. 자, 오리날개하고 그거 하나씩 먹고 있어. 자, 마셔. 마셔, 마셔. 마셔, 씻더백. 또 따따. 산에 사는, 산에 산에 산에는, 산에 사는 메아리 언제나 찾아와서 외쳐 부르면. 오랜만이다. 또 또 따따 또 또 따따 또 또 따따 또 또 따따 또 또 따따. 왜 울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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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아, 오랜만이다. 이거 넣어줄게, 이거. 또 아니다. 이거 넣어줄게, 이거. 어이구, 딱 사이즈네. 온몸을 핥아주네. 아, 딱이다, 딱. 딱이야, 딱. 또, 또, 딱, 딱. 또, 또, 딱, 딱. 울지마, 임마. 왜 그래, 임마. 자, 이거 오리날개 하나 먹어. 맛있게 먹어. 아, 아. 이건 따따 거. 여우랑 닮은 누렁이. 도망다니는 누렁이. 누렁아, 일로와. 여우같이 생겨가지고 하는 짓도 꼭 여우 같아. 누렁아, 이거 먹어. 꼭 여우같이 굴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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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놓고 갈게. 먹어. 와서. 와서 먹어. 또 따따 하고. 씻더백 사는데, 씻더백은 또 잘 물어내는 애들은 볏짚을 넣어줘야 돼. 이런 거 뭐냐, 저런 거 물어내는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볏짚을 넣어줘야 돼. 씻더백 벌써 다 먹었어. 씻더백 따따.
옛날에 여기에 고미가 있었죠. 고미. 춤추는 고미가 있던 장소인데. 따따, 따따야, 따따, 따따 잘 지냈어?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알았어. 이거 줄게. 자, 이 욕심 부리지 말고 따따. 이 성견이 다 됐네. 자, 자, 여기, 여기. 안 펴져. 됐어. 됐어. 오케이. 왕닭가슴살하고 오리날개 하나씩 줬어요. 선호도 1순위. 또, 또, 따, 따. 애기 때 엄청 예뻐했는데, 이 원 성견이 다 됐네. 따따! 얘 옛날에 김미화. 김미화 따따. 우후! 또, 또, 따따. 일자 눈썹 다 없어졌어. 일자 눈썹 다 없어졌어. 또, 또, 따따. 따따요. 또, 또요. 우후! 따따야. 따따 갈게. 따뜻하게 지내. 갈게. 너희 주인 계실 때 옷 줄게, 알았지? 와, 따. 안녕, 따따야. 씻더백. <laughs> 갈게, 마. 갈게, 씻더백. 안녕.